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얼굴 삼사오 성형외과의 한규남 원장입니다. 눈 밑에 지방이 있는 거는 사실은 눈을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그런데 이 지방 중에서 보일 수 있는 부분이 특히 두 군데인데요. 눈 위쪽에는 앞머리 쪽에가 돌출되어 보일 수 있고 눈 아래쪽에는 가운데와 안쪽이 돌출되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이 돌출되어 보인다고 할 때 사실 정확히 살펴봐야 합니다. 실제로 그 부분이 돌출된 것인지 아니면 주변이 꺼져 보여서 돌출되어 보이는 것인지 두 가지를 굉장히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합니다. 주변이 꺼져서 돌출되어 보이는 경우라면 주변에 꺼진 부분을 채워야 하겠죠. 눈 밑에 지방이 볼록해 보인다고 한다면 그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지방이 밀고 있는 힘은 지방 자체의 볼륨과 나이가 들면서 안와에서 하방으로 내려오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내려오면서 아래쪽에 지방을 미는 힘이 강해져서입니다. 나이가 들면 사람들이 피부라든지 바깥에서 보이는 연부 조직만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는 뼈를 포함한 골격 조직도 변화를 합니다. 그래서 그 강해진 힘이 바깥에 있는 경막과 근육과 피부를 밀게 되기 때문에 튀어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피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다른 연부 조직이 갖고 있는 그 탄력성과 단단한 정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젊을 때부터 굉장히 많이 돌출되어 보이는 경우도 있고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방이 밀고 있는 힘이 상대적으로 강해서 생긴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바깥에 있는 막아주는 힘을 보완하는 작업과 안쪽에 밀고 있는 힘을 약하게 해주는 작업 두 가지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한꺼번에 하는 수술이 바로 바깥쪽의 절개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안검 수술이고요. 저희가 바깥쪽에 있는 부분을 손대지 않고 안쪽에 있는 지방의 볼륨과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경막을 강화시켜서 수술하는 방식이 지방 재배치입니다. 보통 나이가 들어서 피부와 근육이 늘어지게 되면 바깥쪽에 해당하는 부분도 건드려야 하기 때문에 하안검을 선택하게 되고요. 그렇지 않은 젊은 나이인 경우에는 재배치를 통해서 위치를 이동시켜서 눈몰 고랑이라고 지방이 볼록한 주변으로 꺼져 있는 부분을 이동된 지방을 통해 채우고 눈밑을 매끄럽게 하는 작업을 통해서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볼록해지게 됩니다. 다만 이 볼록해질 때 바깥쪽에 해당하는 피부와 근육이 늘어짐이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서 지방 재배치를 하고 난 이후에 다시 볼록해질 때에는 지방 재배치만으로 부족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때에는 지방 재배치가 아닌 지방 재배치를 포함하지만 피부와 근육을 같이 절제하고 조여주는 방식인 하안검 수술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방 재배치 수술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핵심인데요. 수술한 직후에는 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볼륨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격막을 다시 단단하게 조여주는 과정을 정확하게 하지 않은 경우에는 지방이 밀고 나오고 있는 앞에 문을 열어놓은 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다시 돌출되어 보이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격막 강화를 제대로 하고 지방의 볼륨도 줄여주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수술을 제대로 눈물고랑 인대도 풀어주고 이런 과정들을 다 한꺼번에 했을 경우에는 재발의 가능성은 적고 효과는 굉장히 오래 유지될 수 있는 수술입니다. 피곤해 보이는 인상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간단한 방법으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수술이니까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좋은 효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